탄이야, 얘들아. 야. 이건 또 뭐야? 뭐야? 야. 뭐야, 이건 또 사람들. 아, 엄마야. 엄마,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임? 뭐야? 아까 내가 뭘 본 거야? <gasps> 내가 뭘 본 거야? 아니, 내가 뭘 본 거냐고. 올려줘. 올려주려고. 사람들도 놀라겠다. 올려주려고. 됐다. 응, 이건 뭐지? 아, 돈 내야 되네. 에이씨. 아니, 저 사람 나랑 똑같다. <clears throat> 아니, 자꾸 왜 돈 내야 돼? 뭘 뭐라는 뜻이야? 뭐 뒤에 뭐야? 어허. 오케이. 나 저기 내려갈 거야. 너무 깜깜하다. 어떡해. 할렐루야. 저 사람들 같이 해보겠습니다. 왜? 왜? 무슨 일 있어? 무슨 일이야? 아짜. 아짜래요. 뭐야, 이건? 얘는 뭐야? 얘는 사람이야, 뭐야? 뭐야? 얘는 뭐야? 안녕, 피그야? 또 만나네? 여긴 아닌 것 같기도. 저 가만히 있고, 피그야, 안녕. 아, 얘 사람이네. 깜짝이야. 아니, 나 진짜 깜짝 놀랐네. <clears throat> 내가 왔던 곳인데, 여기. 어디 있을까나?
삥꾸 어딨냐? 삥꾸? 여긴 또 뭐야? 처음부터 왔던 곳인데. 이건 뭐야? 여긴 뭐야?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뭐야? 기차 언제 오냐? 기차야 언제 오니? 아, 기차 언제 오냐규. 야, 잠시만. 허기 뭐야? 뭐야? 아니, 저거 뭐냐고. 아! 뭐야, 뭐야, 씨, 뭐야. 야, 허기 무서워. 야, 씨. 야, 뭐야, 씨, 뭐야. 터키 뭐야? Love, love, love. 나 이거 누르면 왜 안 되지? 어? 왜 안 되냐고. 대열 쳤잖아. 돌려줘. 돌려달라고. 다른 게임에 들어갈게. 그러면 안녕.